여기는 커피숍으로 가는 길목입니다. 파랑개비도 있고 그리고 정원도 꽤 아름답습니다. 알로이시오 가족센터, 초탕 티켓 판매, 그리고 아이스크림도 팔고 있습니다. 여기는 알로이시오 신부님의 발자취가 담긴 아, 그런 물건들을 전시하는 곳. 다 해진 그런 신발, 가방, 트레이닝복, 로만 칼라, 그리고 아주 끝까지 사용했던 그런 온풍기 같이 보입니다. 책도 보십시오. 완전 해진 체육복. 자신이 한국을 위해서 만든 낱말 카드. 참 대단한 분이죠. 알로이시오 신부의 어린 모습, 그리고 사제복을 입은 모습, 이런 모습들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. 이것은 천구백구십이 년 선종했을 때 모습인 것 같습니다. 여러 자취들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. 물동이를 쥐고, 그리고 아이들에게 밥을 먹이고, 긴 고아들의 행렬, 그리고 어느 정도 완성이 된 이후에 뭐 남미라든지 이런 지역에 마리아 수녀 여러 시설들을 갖춘 모습, 참 훌륭한 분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남미산 맛있는 커피를 파는 곳입니다. 아메리카노 이천 원.
여기 그림 한 점에서 알로이시오 신부님의 사랑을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알로이시오 신부는 루게릭 병에 걸려서 나중에 힘든 그런 노후생활을 보내지만 그래도 열심히 봉사활동을 했다는 것 아닙니까? 정말 대단한 그런 분입니다. 그런 점에서 저는 이 신부님을 굉장히 존경합니다. 성직자라면 바로 이런 분들이 성직자다, 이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